내가 꾸지 않던 신기한 꿈을 꾸게 돼요. 딱 대놓고 무속인이 나오거나 아니면 무구를 누군가 던져주거나 내가 받거나, 그거는 무당줄이 탁월하게 있어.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갓신내림 받은 백 일 된 애동제자 천궁불사 해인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갓신내림 받은 애동자 선생님인데 백 일이 되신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가 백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야, 사실 뭐 갓신내림 받은 그 무당 선생님들에게 또 붙이는 칭호가 있잖아요.
네.
정말 갓신내림 받은 애동제자가 영검하다.
네.
맞는 것 같으신가요?
영검보다도 가리는 것이 없다.
음, 아,
꾸며냄이 없다. 지어냄이 없다. 신령님이 말씀하시면 생각하지 않고 뱉어낸다. 계산하지 않는다가 맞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뭐 있는 그대로 느껴지는 대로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는.
네, 생각하기가 어렵거든요. 아, 이 사람한테 이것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이거 아니고 들리는 대로 어, 너 이렇대.
음,
<laughs> 이렇게 말이 나와요.
음, 아, 좋습니다.
어.
어, 오늘을 알아볼 주제가 이제 신내림 받기 전 나타나는 증상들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선생님께서도 이제 시- 무당이 되기 전 그런 증상들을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대표적인 것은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일인데, 일단 건강의 이상, 어디가 아파오거나 그리고 어딘가가 이유 없는 병이 생기거나 그랬을 때가 한 가지 있고요.
음, 음,
두 번째로 사람이 예민해지면서 내 사람들과 멀어져요.
음,
인간관계가 정리되는 게 있어요.
음, 음,
그게 두 번째로 볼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내가 꾸지 않던 신기한 꿈을 꾸게 돼요.
음,
어떤 꿈을 반복적으로 또는, 어, 너무 다양하게 뭐 하늘과 바다 그리고 어떤 태양 아니면 용, 그런 신적인 꿈을 꾸게 됩니다.
음.
그 외에도 어떤 빌어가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해인신녀의 눈으로, 무속인의 눈으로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꿈이라는 것도 사실 일반인들이 많이 꾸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특별히 아, 신과 관련된 꿈이거나 뭐 무속, 점집과 관련된 꿈일수록 그 신병의 증상에 가까울 수 있다라는 말씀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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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저희 무속이 자연신을 숭배하던 종교이기 때문에 자연에 대한 꿈을 시작하기도 하는데요.
음, 음,
그 꿈으로.
음,
근데 딱 대놓고 무속인이 나오거나 아니면 무구를 누군가 던져주거나 내가 받거나, 그거는 대놓고 <laughs> 너 무당줄이 탁월하게 있어.
음. 아, 너 무당이야.
한번 찾아가 보렴, 이런 거예요.
어, 음, 음. 혹시 비슷한 꿈을 꾸신 분들은 정확하게는 이제 찾아가서 한번 물어보는 게 좋겠네요.
네. 그럼요. 그게 제가 만들어 온 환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신령님께서 지표를 주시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음, 음, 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제가 몸이 많이 아픈데 병원에 다양한 곳에 가도 원인을 알 수 없습니다.
음.
그런데 확실히 증상은 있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원인을 알 수 없는 두드러기나 원인을 알 수 없는 빈혈, 원인을 알 수 없는 두통과 구토 증상, 그리고 잠이 오지 않거나 무기력한 상태.
음.
근데 그게 우울증과는 조금 멀게 원인을 알 수 없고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신령님이 나를 이렇게 부르는 거다 할 수 있는데, 그것 또한 무턱대고 아, 나 신령님이 나 찾나 봐, 나 무당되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한번 저희한테 오셔서 병원에서 현대의학에서 찾을 수 없다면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조상줄에서 어디가 막고 있는지, 아니면 내 내면에서 신령님을 찾아가야 되는 건지 확실히 진단을 받고 풀이를 해줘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음. 음. 그럼 선생님께서도 그런 증상들, 몸에 대한 증상들이 있으셨을까요?
네, 저는 신내림 받기 전에 저희 제가 천궁 불사잖아요.
음.
근데 불사 할머니께서 꿈에 나오신 적이 있어요. 그게 오 년 전이거든요.
음.
근데 오 년 전에 무속에 대한 걸 아무것도 모르니까 저는 그걸 무시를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살았어요.
음.
근데 그때부터 오 년 전부터 신내림 받기 직전까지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알 수 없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두드러기가 무앙 나는 거예요.
음.
너무 심각해서 제가 응급실에 혼자 찾아가면은 응급실에서 빨리 들어가라고, 우선 들어가라고, 다른 사람보다 먼저 들어가라고.
음. 어.
그러면 간호사 선생님들이 여기 심장, 심전도 체크기 걸고 숨도 못 쉬, 못 쉴 것처럼 보이니까. 근데 원인은 알 수 없대요.
야.
음, 그렇게 제가 두, 일 년에 두세 번을 겪었어요. 근데 제가 신내림 받고 난 뒤로는 한 번도, 단 한 번도 그런 적은 없고요. 그런 증거들은 제 의료 기록에 다 있으니까 누가 물어보면 아, 당당하게 나 이랬어 할 수 있는데, 그 원인은 이제 알죠.
아, 네. 네. 어.
아, 우리 별상님이셨구나.
음.
<laughs> 별상 동자님이 아, 나 좀 알아봐 달라고 하면서 아, 이렇게 부스럼이 좀 일어나게 한 거였구나.
음. 음.
이제는 이해를 합니다. 알아봐 드렸더니 마구 올라오게 하지 않으셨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진짜 신병의 일종이었으니까 와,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세 번째로 또 있을까요?
네, 세 번째로는 내가 너무 예민해져서 나도 모르게 내가 알던 사람, 가족도 있지만 회사 사람도 있고 친구도 있고 이 사람의 감정이 동요가 쉽게 되면서 그것 때문에 쉽게 스트레스를 또 얻으면서 사람들과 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이 사람이 슬픈데 내가 과도하게 같이 슬퍼. 또 이 사람이 짜증이 나는데 내가 과도하게 또 막 화가 나. 그러면서 사람이 만나는 게 피곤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나 혼자 있고 싶을 때가 많아져요.
막 저도 성격이 워낙 이렇게 애교도 많고 막 재롱도 잘 부리고 하니까 회사에서 어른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음,
그래서 저보고 같이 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 어, 언니 죄송한데 저 오늘 혼자 있고 싶어요. 그러면서 혼자 제 발로 스스로 그럴 때도 있었고요.
음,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싸움이 나고 구설이 돌면서 어떤 사람은 돈을 빌려줬더니 갚지도 않고 그렇게 되면서 인간관계가 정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인간이 떠나간 자리, 내가 혼자 된 그 고요한 자리에 신령님이 갑자기 턱 오세요. 내가 기댈 곳이 필요해졌거든요. 사람한테 기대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기대고 싶어지는 곳이 생길 때 그때 신령님이 나 여기 있다 하고 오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면 내 주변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좀 끊어져 나가는, 아, 그런 것들도 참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어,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신 것도 참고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추가적으로 더 증상들이 있을까요?
네. 이것은 제가 겪은 것인데요.
음,
이상하게 제가 사람이 멀어져서 신을 찾게 됐다고 했잖아요.
음,
신은 어디서 찾을까? 그러다 보니까 종교를 찾게 됐어요.
음,
갑자기 절에 가고 싶거나 갑자기 무속인한테 가서 상담을 받고 싶거나 아니면 갑자기 기독교 또는 천주교에 가서 한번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렇게 사람을 넘어서 신령의 마음을, 어떤 신의 마음을 조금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딘가 기대고 싶어서 공부하고 싶어서 제 발로 천주교에 가가지고 일 년이나 교리 공부를 하면서 일 년 동안 공부해서 세례를 받았거든요.
음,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제가 쭉 일 년 동안 또 열심히 다녔는데 이 신병이 좀 심해지다 보니까 저를 두드러기 나는 것 말고도 저희 아이들까지 조금 아프게 되어서 어, 아이들 아프지 말라고 일부러 크리스마스 <laughs> 이브에 제일 큰 성당에 갔어요.
어, 음, 음,
한국에서 제일 큰 성당에 가서 제가 다른 곳 신자인데 이곳에 와서 미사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했어요. 그래서 허락을 받고 아이들을, 두 아이들을 데리고 미사를 드렸는데 그게 십이월 이십사일이고 아이가 십이월 이십오일 날 한 번도 아프지 않았던 큰 아이가 온몸에 전신 두드러기가 났는데 원인을 알 수 없는 두드러기, 제가 겪었던 것과 똑같이 눈, 코, 입까지 꽉 막혀서 숨도 못 쉬는 그런 두드러기를 앓게 된 거예요.
야, 어, 와,
제가 그 다음부터 신령님께 빌었어요.
음,
죄송합니다. 제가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음,
간과하지 않을 테니 저희 아이들 저와 같이 이렇게 아프게 하지 마시고 제가 모시고 살겠습니다. 그때 알게 됐어요.
음. 아, 어떻게 보면 이 단계적으로 이게 선생님께서 확신을 얻을 때까지 그런 많은 증상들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아마 선생님과 비슷한 상황에 지금 놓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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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 신령님은 가장 아플 때 그리고 외로울 때 혼자 됐을 때 그 틈을 타고 들어오십니다. 그런데 이 내 원인 모르는 아픔과 사업의 내리막길과 그리고 이혼 등 그런 일들이 나 때문인지 아니면 신령님의 그 격개하심인지 헷갈리시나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래서 잘못된 길을 선택하지 마시고 저희 무속인한테 한번 찾아와 보세요. 특히 이 해인신녀는 다른 욕심 없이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신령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듦을 겪고 계신 그분께서 어떤 증상인지 확실히 파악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풀어야 할 조상이 있다면 풀어드리고 내가 신의 길을 가야 한다면 그것 또한 어떻게 가야 되는지 깨끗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